안녕하세요. 시나리오 팟입니다. 내일의 스윙 종목, 오늘 두 종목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명신산업인데 이 종목은 저한테는 참 의미가 있는 종목이에요, 개인적으로. 아무튼 각설하고 한번 기업부터 살펴보시죠. 자, 명신산업 코스피 운수장비라고 되어 있고, 보시면은 대주주가 이제 MS오토텍이라는 회사예요. 지금 코스닥 기업이고, 이 MS오토텍하고 하나금융투자 어느 정도 안정적인 지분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 summary 한번 보시면은 자동차의 차체 중 일부를 hot stamping <laughs> 발음이 왜 이렇게 꼬이죠? hot stamping 공법으로 경량화시켜 만든 제품을 자동차 차체 부품업체에 납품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부품과 어떤 공법을 이용해서 뭐 하고 있다, 뭐 이런 회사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 전년 동기 대비 이제 매출액은 33%가 증가, 영업이익은 68%가 증가, 당기순이익은 54%가 증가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죠. 핫스탬핑용 차체 부품 분야에서 오랜 업력과 연구개발 특허 등을 바탕으로 국내에 확고한 진입장벽을 구축하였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종목은 대표적으로 이제 테슬라, 그죠? 테슬라 관련주 하면은 떠오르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 점은 여러분들이 뭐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금방 나오는 거라 제가 추가적인 설명 드리지 않겠고, 자, 보면 매출액 지금 뭐 3년 전만 해도 3,400억에서 그 다음에는 7,700억, 그리고 작년에는 8,090억, 올해는 아마 이 8,090억을 넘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1분기에 2,500억이니까 총 4분기죠. 4분기라고 따지면 거의 1조 원 가까이 될 수 있다라고 가상으로 계산을 했을 때 그 정도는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현재 뭐 이렇다 할 재무제표상 저희가 딱 보고 확인할 만한 건 없지만 당장 이 기업 자체가 지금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써 있는 것도 잘 써 있잖아요. 그쵸? 망할 회사는 아니에요. 지금 당장 망할 회사는 아니다 라고 보여진다. 따라서 저희는 차트를 보고 이 종목에 접근하겠다 라는 거예요. 늘 그래왔듯이. 그쵸? 뭐 우리는은 아니고 저죠, 저. 제 기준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거니까 저는 그렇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상상 매수, 어떤 상상 매수로 공부를 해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라는 제 관점 한번 공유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관점에서 시나리오 써보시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 볼게요.
명신산업. 자, 월봉 볼게요. 월봉. 이 종목은 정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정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벌써 1, 2, 3, 4, 5, 6, 7, 8, 9개월 차가 되었어요. 그쵸? 벌써 9개월 차가 되었고, 잘 보면 상장하자마자 거의 이 시가 13,000원부터 고가 61,400원까지 최소한 400% 이상이 폭등을 했어요. 상장하고 난 뒤에. 그리고 난 뒤에 이후 계속 하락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하락의 각도가 완만해지기 시작해요. 그쵸? 여러분들 이 월봉을 보셨을 때 그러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쵸? 강한 상승 이후에 하락이 굉장히 완만해지고 있다. 완만해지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월봉 캔들의 몸통의 중심을 넘어서는 게 저번 달부터였어요. 저번 달부터 이 월봉의 중심, 이 상승의 중심, 그쵸? 상승했던 폭의 중심을 돌파해주는 캔들이 지난달부터 나왔다. 이 정도까지 저희가 월봉에서 간략하게 확인을 하고, 뭐 주봉상 봐도 마찬가지예요. 주봉상 봐도 중요한 중요한 자리를 4월에 잠깐 시도했다가 내려오고 다시 이런 식으로 W 패턴을 그리면서 지금 현재는 견고하게 직전 종가 부분 돌파해주면서 지금 버텨주고 있는 상승 추세를 잘 그려나가고 있는 그러한 상태다. 이고 일봉 보겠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일봉이 이게 전부예요, 여러분. 제가 확대한 것도 아니고 이게 전부입니다. 자, 보시면 일단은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이 좀 빈약할 수가 있어서 저는 손절 자체를 여러분들 이때까지 보셨겠지만 손절 자체를 매우 짧게 잡고 접근하는 편인데 그게 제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기준은 뭐 다를 수 있어요. 제 기준은 그렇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최근에 이게 추세 돌리면서, 그쵸? 추세 돌리면서 이 121선 구간을 다시 회복을 해주는 모습, 그리고 난 이후 한번 눌렸다가 121선 돌파해주고 한번 눌렸다가 이제는 이평선 타면서 이런 단기 이평선 타면서 상승을 조밀하게 해주고 있는 상태. 지금 현재는 종가가 최근 약 3, 4, 5, 6, 7, 8 거의 5, 6개월 정도 중에서 가장 높은 종가를 기록하고 있다. 정도까지고, 따라서 현재 추세 자체는 확실히 이 하락의 추세를 돌려내었다. 그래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고, 상승의 끼가 굉장히 있는 종목이란 걸 저희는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러므로 이 종목의 중요한 가격대들이 있는데 이 가격대를 중심으로 기준으로 매매 전략을 수립할 건데, 봅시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자세히 안 보이시겠지만 이 선들, 제가 이 매매선으로 그어둔 선들은 이 강한 폭발적인 상장 당시에 이 폭발적인 상승에 이 상승 캔들에서 중요하게 만들었던 이 갭 부분과, 그쵸? 그리고 난데 거래량 들어오면서 하락할 때 한번 돌려 세우려고 했던 노력을 보여주던 이 캔들, 그리고 난 뒤에 이 캔들의 이 저가 부분, 거의 시가, 저가 이 정도 부분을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회복해 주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실패했죠. 회복 실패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다중 바닥을 그려내면서 지금 현재 다시 올라와서 이 기준을 돌파하려고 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현재 여기서 자, 제가 선으로 대충 여러분들 보기 쉽게 그으면 이러한 모양, 아니 여러분들 보기 쉽게 그냥 확대를 좀 할게요. 자, 한 단계만 확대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보기가 쉬우시죠? 이런 식으로 가다가 121선을 회복해주고 지지받고 돌렸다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은 다음에, 그죠? 121선에 두 번의 지지 테스트를 했어요. 그 이후 지금 올려내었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부터 1차 매수는 이 34,300원 종가부터 아래로 33,800원, 이 33,800원은 최근 들어왔던 이 거래량의 이 저가 부분이에요. 저가. 여기가 33,800원인데 이 라인까지 1차 매수 구간으로 저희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매수는 최근에 이렇게 상승의 추세로 돌려내려고 하면서 강하게 갭 띄우고 올려쳤던 이 캔들, 이 양봉 캔들의 시가 부분이 대략 31,350원이에요. 31,350원 여기. 그래서 이 갭을 메우냐 메우지 않느냐에 따라 이 상승의 추세를 가파르게 계속 유지해서 이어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갭을 메우려는 이 부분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여기를 테스트하는 과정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선 2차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중을 좀 더 실겠다라는 거예요. 2차 매수. 왜냐면 평단을 맞추는 거죠. 2차 매수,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34,300원부터 33,800원까지 1차 매수. 그리고 난 뒤에 여기서 버텨주다가 가줘야 하는데, 그죠? 제가 이 상승한 다음에 이 상승의 어느 정도 지점을 잘 지켜주다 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지점이 지금 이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지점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이 지점에서 돌려내지 못한다라고 하면, 즉 이 아래 갭을 메우면서 이 갭을 시작했던 요 지점, 저희 손절선 30,800원, 30,800원, 0입니다. 0. 30,800원. 이 30,800원 이탈하면 손절할 건데, 여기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기간적으로 매우 예상했던 기간보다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121선이 이렇게 조금씩 따라 올라오면서 여기를 지지 테스트할 확률이 충분히 있죠. 따라서 여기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기간적인 측면에서 저는 손절을 잡고 손절이라는 전략을 잡고 갈 건데, 그 상황이 돼봐야 당연히 알겠지만, 그죠? 주식은 대응이니까 그 상황이 돼봐야 알겠지만, 나중에 이 종목이 만약에 여기서 강하게 계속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지 못하고 좀 이렇게 비실비실하다가 내려와서 저희 이 손절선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그 당시에 이렇게 장기 이평선들이 돌려주면서, 장기 이평선들 지금 이렇게 좀 하방을 보고 있는데 천천히 따라 올라와 주면서 지지를 받는 형국이다 라고 한다면 그때는 조금 다르게 전략을 수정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까지 나온 차트를 기반으로 저희는 매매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따라서 시장 흐름 보면서 조금씩은 전략에 대한 수정, 그죠? 이성적인 전략에 대한 수정이 필요할 수는 있겠으나 현재로서는 이렇게 전략을 잡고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음 종목은 LIG 넥스원이라는 종목이에요. LIG 넥스원. 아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기업 보면 코스피 기계업이고, 보시면은 지금 대주주가 LIG라는 법인이죠. 46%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는 뭐 구본상, 구본엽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지분율은 뭐 어느 정도 양호하지만 50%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네요. 뭐 괜찮습니다. 뭐 나쁠 건 없고, 보면 수출 비중 증대, 그쵸? 이 사업 summary 보면 수출 비중 증대, 뭐 좋은 말이 적혀 있어요. 보면은 대한민국 자주국방의 기치 아래 설립된 금성정밀공업임. 동사는 한국 정부, 뭐 방위사업청, 국방과학연구소, 각 군, 그러니까 군과 관련된 어떤 방위산업 관련된 그런 기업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기업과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연구개발이나 생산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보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0.5% 감소하고 영업이익은 52% 감소, 당기순이익은 12% 감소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쭉쭉 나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만 보면 된다라고 했죠. 자, 마지막만 보면, 자, 전문화 계열화 제도 아래 영위하였던 전문 분야뿐만이 아니라 사업 영역 확장을 위해 타 분야의 진입을 지금 모색 중이다. 어떠한 지금 이 장기적으로, 그죠? 장기적으로 사업 영역 확장을 위해 지금 진입을 모색하고 있다. 좋은 말이 적혀 있어요. 시가총액은 1조 원이 조금 안 되네요. 9,690억. 9,690억 정도 되고요. 보면은 매출액이 잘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죠? 1조 4천억, 1조 4천억, 1조 6천억, 올해는 1조 7,800억 정도 예상이 되어지고 있고, 그에 따라 당기순이익도 지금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있어요. 45억, 32억이었는데 갑자기 579억, 올해는 예상치가 662억. 그래서 기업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것만 봤을 때는, 그쵸 여러분? 뭐 흠잡을 거 없이 뭐 잘 성장하고 있다. 잘 성장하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 어떤 이 재무 분석을 해주는, 지금 이거 써주는 게 FN가이드라는 회사에서 이런 걸 다 정리를 해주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이 신용 20%, 신용 20%라고 체크되어 있는 이 증권사에서 정하는 요 부분이 이미 20% 신용으로도 이 종목을 매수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어느 정도의 기업 안정성은 바탕이 되어 있다라고 증권사에서 판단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좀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일단 기업적인 부분은 뭐 우리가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까지 그러한 자격은 된다. 최소한의 자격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 볼게요. 자, 차트 보면 연봉 보면 여러분 어때요? 연봉. 연봉이거든요. 연봉 보면 지금 상장을 했을 첫 해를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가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런 회사였는데 올해 처음으로 양봉을 보여주면서 이런 월봉상 제가 이거를 5월이 아니라 6으로 바꿨어요. 6으로 바꿨어요, 최근에. 그래서 그냥 반기선으로 보려고 그냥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게 6개월선이에요. 6개월선, 반년선. 그래서 반년선 위로 지금 종가가 연 단위로 봤을 때는 반년이 아니죠. 지금 연. <laughs> 죄송합니다. 수정할게요. 지금 연봉을 보고 있어요. 연봉. 연봉을 보고 있고, 그럼 이거는 5년선이 맞습니다. 죄송해요. 자, <laughs> 5년선 위에 지금 종가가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단기적인 반등을 최소한 노려볼 수 있는 지금 그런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연봉상으로는. 좀만 더 자세히 월봉으로 봅시다. 자, 월봉. 이제 이 월봉에는 저희가 늘 보는 이런 선들이 제가 수치를 좀 바꿨어요. 이 자주색이 6개월, 이 파란색이 1년, 노란색이 2년, 6개월, 1년, 2년 선이에요. 그 6개월, 1년, 2년 선이 최근 어때요? 최근 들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면서 주가가 하락하던 거를 돌려내고 있다. 그러면서 어때요? 주가를 하락하다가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주가의 추세를 바꿔나가고 있다. 여기까지 지금 저희가 월봉에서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자, 주봉 봅시다. 주봉 보면 좀 디테일한 전략을 제가 주봉에서 좀 수립을 할 수가 있었는데, 주봉 현재 이러한 기준, 그죠? 저희가 기준을 잡은 이 기준선에서 상승으로 계속 튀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위에서 지금 계속 저항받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장기 이평선인 240주선. 이게 240주선이거든요. 240주. 그래서 이 240주선에서 지금 계속 저항을 받고 있어요. 사실 240주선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떠한 가격대와 어떠한 구간에서 지금 계속해서 상승에 저항을 받고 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주봉상 보면 여러분 쉽게 볼 수 있는 게 어떤 흐름이에요? 상승 수렴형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거의 패턴의 끝자락이고 이 11선, 아 10주선, 죄송합니다. 10주선 입에 익어가지고 10선이라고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 10선 위에서 지금 주가가 잘 버텨주면서 그려가고 있다. 이 상승 수렴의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조만간 이게 위든 아래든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은 자리에 와 있다라는 걸 주봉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럼 저희가 디테일한 전략은 일봉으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보면 한 두 단계 정도만 일단 축소해서 보면 현재 이렇게 일봉은 추세를 지금 그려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따라서 이 종목이 여기서 버텨주다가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이 추세선 하단에서 일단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선을 그어둔 것을 보면 당연히 저희가 늘 하는 1차 매수 구간이 이 정도, 2차 손절이 될 텐데 이 손절 라인은 결국 이 추세선을 이탈하면 손절을 하게 되겠죠. 지금 이 추세만 봤을 때는. 일단은 자, 확대해서 다시 봅시다. 확대해서 보면 현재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갭을 띄우면서 주가를 상승시켰어요. 돈이 막 들어오면서 갭을 띄워버렸단 말이죠. 이 종목이 여기서 이렇게 고가를 낮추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고가를 계속 낮추고 있었어요. 단기적으로 고가를 낮추고 있었고 저가를 높이고 있는 이런 수렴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수렴 형태에서 위로 튀어버리게 한 게 강한 돈을 여기다 넣으면서 갭으로 올려버렸단 말이죠. 그럼 이 자리는 매우 중요한 자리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매우 중요한 자리를 기준으로 저희는 매매 전략을 세울 건데, 이 자리를 완전히 메우지 않고 지켜나가는 선 하에서 이 종목이 계속해서 이 상승의 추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저희는 보고, 저는 보고, 여러분, 저는 보고 스윙으로 접근을 할 건데, 자, 그렇다면 1차 매수는 지금 현재 종가인 이 44,050원 정도 구간, 그죠? 여기서부터 43,000원, 즉 갭을 만들었던 이 시가, 이 시가 부분이 43,000원이에요. 딱 떨어지죠. 43,000원 round figure. 이 43,000원부터 한 44,050원까지 한 대략 1,000원 정도 되는 이 구간에서 분할로 1차 매수를 접근할 겁니다. 그리고 이 갭을 좀 메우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이 추세선 하단 부분이 되겠죠. 대략적으로. 물론 주가가 좀 더 기간이 흘러간다면 추세선은 따라 올라가고 우리의 기준은 이렇게 좀 남아서 이 추세선 하단이 되겠지만 이 기준선이 갭을 만들었던 이 하단의 이 캔들, 이 단봉 캔들의 고가 부분이에요. 여기가 40,100원, 40,100원이거든요. 뭐 40,000원으로 잡아도 뭐 무방할 것으로 보여요. 40,000원에서 40,100원 정도 구간일 텐데, 이 40,100원에서 2차 매수로 접근을 합니다. 2차 매수. 그리고 손절이 중요할 텐데, 손절은 어쨌든 여기서 지금 갭을 만들어낸 이 파동, 이 파동과 이 상승의 파트가 중요한 파트가 되는데, 이 파트를 이탈한다 라고 하면, 얘를 이탈한다 라고 하면 저가가 낮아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자세히 여러분들이 보시면 추세를 이어간다라는 거는 최소한 고가는 어찌 되었든 최소한 저가를 높여가는 과정 안에 있어야만 추세를 이어간다라고 합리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강한 추세를 이어간다라고. 근데 강한 추세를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저가를 낮춰버린다. 즉 저가를 갱신해버린다. 새로운 더 낮은 저가를 갱신한다라는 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얘가 상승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 추세를 그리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어떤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 심리를 자극하는 이 투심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 오히려 투심이 매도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추가적인 더 하락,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심리적인 기준이 이탈되었고 깨졌기 때문에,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그쵸? 따라서 이 자리를 저희가 손절로 두고, 이 자리는 마찬가지로 갭을 만들었을 때 이 단봉, 단음봉의 이 캔들의 저가 부분이에요. 이 저가가 38,650원이에요. 38,650원. 여기를 손절로 잡고 지금 현재 1차, 2차 손절 이렇게 한번 LIG 넥스원이라는 종목 저희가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저는 대략적으로 만약에 이 종목이 정말 길다라고 보면 대략적인 기간을 6개월에서 8개월 정도까지 기간을 지금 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좀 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기간을 산정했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또 공부를 해보고 추리를 해보고 여러분들만의 시나리오를 짜서 공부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구독, 좋아요, 댓글을 보면서 좀 어느 정도 동기부여라는 게 좀 되는 것 같아요. 좀 귀찮고 저도 힘들고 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서 뭐 스스로에게 좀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스스로의 어떤 저한테 동기부여를 좀 주실 수 있도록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